나와! 할 때 에너지, 선생님 뭐라 했어? 에너지 가지고 해야 돼.
네.
다쳐서 막 맞아서 그 속상함을 느끼고 나서 대사가 나와야 돼.
이는 거 벌써 까먹었니? 너 그거면 바로
뿌려!
뭐?
뿌리라고.
어디야?
지, 갑지. 아, 아닌데.
아니야.
왜?
왜 전에?
축구 좋아하고. 이은비? 나는 여사친이 있는 것 같아.
이은비가 여친이 아니었구나. 대박 정원해.
우리 할머니가 얼마나 슬프겠어요. 그럼 이야기 더 나누세요. 내가 하늘나라 간다고 언니 안 돼? 심장이 왜 이렇게 뛰냐? 갑자기 막 설레는데? 떨리고?
나도 친구들하고 놀고 싶은데 얼마나 참은 줄 알아?
우리 4학년 때 니네 엄마 바람나서 집 나갔을 때 기억나지?
엄마는 온갖 짓 다 하면서 사는데 나는 고작 휴대폰 몇 개 훔친 게 그게
컨닝했다던 앞 친구 답안지랑 저의 답안지는 비교를 해보시고 저 애를 추궁하시는 거냐고요.
처음부터 혼자였던 거랑 둘이었는데.
지나갈 수도 있어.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저 사진 한 장만.
선호티, 저 솔선이거든요. 너무 잘 보고 있어요.